네, 안녕하세요. 전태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이거 제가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네, 제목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네, 이거 전 이거 1편에서 보다시피 이거 실험용 쥐를 구하는 건데요. 네, 이렇게 깼잖아요. 네, 이제 가보려고요. 그러면 가겠습니다. 지금 당장요. 네, 이렇게 이거 점점 갈수록 깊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어이구, 깊이가 보입니다. 네. 자, 이렇게 깊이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후슈! 이렇게 합니다. 네. 네, 이렇게 갑니다. 예. 그리고 제가 조금 했습니다. 예. 지금, 아이고, 독가스 때문에, 아이고. 독가스 때문에, 아이고, 아빠가 방귀 낀 것 같군요. 네. 아마 이 영상을 아버지가 먼저 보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미리 사과드립니다, 아버지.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이구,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서, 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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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때문에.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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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I'm sorry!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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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윙, 기다립니다. 이렇게 기다립니다. 오케이. 질문. 저기요. 여기 가면 안 된다. 2 더하기 2는 4. 오케이, 맞췄다. 100 더하기 5는 50이요? 150이다. 오케이, 좋아하는군. 10 더하기 5는 15요. 오케이, 맞췄구나. 그러면 이러고 어쩌고 저쩌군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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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00이요, 72. 네, 이렇게 또 무사히 통과됩니다. 네, 오, 이렇게 팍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른 후, 이렇게, 이럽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고 기다립니다. 네, 이렇게 기다린 후에 갑니다. 네, 이렇게 간 후 이제 곧 있으면 이걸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걸 누르고 이걸 전기가 통하니까 네, 타! 생쥐 친구들아, 구하러 왔어. 고마워. 우리의 영웅 하면서 갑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꿀잠 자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꿀잠. 네, 이거 보호단체네요. 예, 생쥐 보호단체. 예, 실험하지 말라고 한 것 같군요. 예, 실제로 이거 실험하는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예, 이거 들어간다는 뜻인 것 같군요. 예, 가겠습니다. 일단 뚜껑을 열어서, 뚜껑을 열어서 하나, 둘, 이렇게, 오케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갑니다. 야, 뭐지? 상어? 상어, 어이구, 깜짝아. 아이고, 아이고, 닿으면 바로 죽네요. 네. 그러면 가겠습니다. 그러면 놀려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예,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타이밍이 늦었군요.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코넛을 떨어뜨리고 코코넛을 떨어뜨리고 코코넛을 떨어뜨린 후 갑니다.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단편이다. 툭툭. 아이고, 잠깐. 이렇게 오케이. 이거 사랑을 맺었습니다. 예. 예, 아름답죠? 예, 로맨스하죠? 예, 가겠습니다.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이거 택시 타겠습니다. 택시가 잘못 내렸군요. 예. 택시, 어디 가요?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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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자, 이거 갔네요. 예. 그러면 올라갑시다. 이렇게 올려, 아, 비둘기 때문에 각둘기. 아니, 이거, 갈매기, 갈매기. 네, 가겠습니다. 소리를 지르고 갑니다. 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지? 아무튼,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월월 씻으시고 가겠습니다. 오, 안을 뒤다볼 수 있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와, 정말 나쁜 사람이군요. 예. 어? 뭐야? 안을 뒤다볼 수 있습니다. 멋진 사람은 아닌 것 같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이로가 보이군요. 이렇게 시원하게. 네, 가겠습니다. 오, 안에 보물들이 있군요. 네, 실제로 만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을. 아무튼 이거 담배를 피군요. 예, 이 코로나 상태에서는 담배를 피면 안 됩니다. 담배를 피면 다른 사람도 아프고 자기 자신도 아픕니다. 그리고 폐렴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 일단은 담배 덕분에 이게 올라갈 수 있군요. 네, 실제로 담배를 피지 않으면 피지 마십시오. 네, 포탄을 탄약을 타고 실제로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어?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깜짝. 됐습니다. 네. 지금! 왜 갑자기 죽어? 갑자기 죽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빨리. 네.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셋, 그리고 여기 분명히 있으면 하나, 둘, 셋. 오케이. 갑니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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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불이군요. 불씨를 키워야겠군요. 오케이, 됐습니다. 네, 아이고, 뭐야. 네, 이거 왜 개소리를 잘났냐고. 아, 욕 아닙니다. 이거 욕 아니고, 이거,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 왜 개소리를 하냐고요? 예, 잘 부르는 이유는요. 예, 따라 부르시면 됩니다. 개를. 네. 예, 꼭 개 말고, 어이구, 상어가 갑자기 나타났. 예, 개를 이거 이유를 진짜 진지하게 말하자면요. 이유는요. 바로 동물을 좋아하면 스스로 터득합니다. 예, 저는 그냥 스스로 터득한 거고요. 예, 이거 터득하고 싶다면 강아지를 이거 한번 보면서 따라 부르시면 이거 잘했네 라고 하면 잘한 것입니다. <laughs> 아무튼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물을 듭니다.
오케이. 네, 네, 올라갑니다. 뭐야, 근데 요즘 겨울이라서 이거 꽉 막히네요. 예, 좀 있으면 봄이군요. 예, 이거 보는 사람은 이거 좀 있으면 나이를 먹겠네요. 예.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궁금한 게 있군요. 여기에 왜 커다란 아줌마가 있죠? <laughs> 아무튼, 까먹었네요. 이거 노란색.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아까비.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예, 쉽죠? 참 쉽죠? 예, 이렇게 갑니다. 자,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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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붙이면 끝났습니다. 예, 저는 꿀잠 자러 가겠습니다. 네, 미리 말씀드리자면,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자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잘 자세요, 여러분.